부산은 지금 함께하고 계신 시각 다섯 시 사십육 분 지나고 있습니다. 어, 이번 시간은 일주일에 한 번 우리 사회를 변화시키는 화제 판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각종 시사상식과 생활정보 살펴보는 생생법률 시간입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분입니다. 법률사무소 대한 한병철 변호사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한병철 변호사입니다.
네, 변호사님 오늘은 어떤 화제 판결들 준비하셨나요?
네, 방송을 듣고 계신 청취자분들께서도 검찰이나 금융감독원 직원임을 사칭하여 금전을 요구하는 등의 전자금융사기, 즉 보이스피싱을 시도하는 전화를 한 번쯤은 받아보셨을 텐데요.
네.
최근 지방세 납부를 위해서 은행 사이트에 접속한 이용자에게 오티피 카드 번호를 입력하도록 하여 돈을 빼가는 신종 보이스피싱 사건으로 피해를 당한 은행 이용자에 대한 은행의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한 판결이 있어서 전해드리려 합니다.
네, 보이스피싱 그 방법이 점점 더 수법이 교묘해지고 다양해지는 것 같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이제 보이스피싱 피해자가 돼서 걱정하고 계신 분들이 데-, 들으신다면 유용한 판결이 될 것 같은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의 사건이었나요?
네, 지난 이천십사 년 구월에 일요일 오후에 A씨가 지방세 납부를 위해서 S은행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였습니다.
네.
그런데 금융감독원 사기 예방 서비스라는 인터넷 창이 뜨면서 계좌번호와 비밀번호, 오티피 번호 등을 요구했고 A씨가 위 팝업 창에 오티피 비밀번호를 입력하자 A씨 통장에서 이천백만 원이 인출되었습니다.
네.
A씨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간 뒤에 금융감독원 직원을 사칭하는 인물이 A씨에게 전화를 걸어와서 전산장애로 돈이 인출됐으며 삼십 분 안에 다시 들어올 것이라고 A씨를 안심시킨 이후에 그 인물의 지시에 따라서 A씨는 삼십 분 뒤에 또다시 팝업창에 오티피 비밀번호를 입력했고 구백만 원이 추가로 인출되었습니다.
네.
이에 대해서 A씨는 은행의 잘못으로 자신이 피해를 입었다며 은행에게 위 금액 삼천만 원 및 이에 대한 이자 사십이만 원 상당을 청구하는 소송을 제기하였고 위 주장에 대해서 S은행은 자신들의 책임이 없다는 주장을 하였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들어서는 S은행의 책임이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 그렇다면 A씨가 은행에 손해배상을 청구한 그 구체적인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맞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A씨 주장을 말씀드리자면 이 사건의 경우 빠져나간 금액이 삼천만 원에 이릅니다.
네.
그런데 당시 S은행 홈페이지 게시판에는 백만 원 이상의 이체 거래에 대해서는 휴대폰 소셜미디어 에스엔에스나 자동응답 시스템 에이아르에스를 통한 추가 인증을 한다는 공지사항이 게시되어 있, 있습니다.
네.
그래서 A씨는 위 공지사항에 따른 추가 절차가 있을 것으로 믿고 오티피 번호를 입력하였지만 S은행 측의 추가적인 조치가 없었고 그로 인하여 자신이 위 금액 상당의 손해를 입었다는 것입니다.
네. 아, A씨 주장도 들어보니까 일리가 있는 것 같은데 은행 입장에서도 좀 억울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에 대해서 은행은 그럼 어떤 내용의 반박을 했습니까?
네, 역시 은행의 경우에도 범죄에 속아 넘어간 A씨의 잘못으로 오티피 번호를 입력하였다는 점, 평소 A씨를 비롯한 고객들에게 S은행도 보이스피싱 관련 정보를 제공하였다는 점 등을 이유로 자신들의 책임이 없다는 주장을 하였습니다.
네. 네. 자, A씨 입장, 은행 입장 다 이해가 되는 상황인데 그럼 판결은 어떻게 선고가 됐나요?
네, 해당 사건을 담당한 재판부는 오티피 카드를 이용한 범죄도 전자상거래법상 금융기관이 책임을 져야 하는 행위에 해당하므로 일단 S은행의 A씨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하였습니다.
네.
다만 S은행의 주장을 일부 인정하여 책임의 범위를 제한하는 판결을 선고하였습니다.
네. 말씀해주신 은행 입장에 따르면 A씨가 직접 뭐 이렇게 번호를 입력하는 것을 막기가 어렵고 특히 두 번째 송금된 구백만 원의 경우에는 은행의 책임이 커 보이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은행에게 좀 어느 정도의 책임이 인정이 됐습니까?
네, 말씀하신 것과 같이 재판부도 이 사건에 대해서 백 퍼센트 은행의 책임으로 보기는 어렵다는 판단을 하였습니다.
네.
일 심 재판부의 경우에는 이 사건은 A씨가 오티피 번호를 입력한 잘못으로 인한 것이라는 S은행의 주장을 일부 인정하여 일 차 송금액 이천백만 원 전부와 이 차 송금액 중 십 퍼센트인 구십만 원 및 이에 대한 이자를 합친 총 이천이백여만 원을 S은행이 A씨에게 배상할 책임이 있다고 인정하였고, 이 심 재판부의 경우에는 은행이 평소 전자금융 사기 예방을 위해서 기울인 노력 등을 고려해서 일 차 송금액 중 팔십 퍼센트와 이에 따른 이자 총 천칠백여만 원만 배상하도록 하여 이 차 송금액에 대하여는 A씨의 부주의로 벌어진 일이어서 은행이 배상할 필요는 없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네. 네. 그럼 A씨는 총 피해 금액 삼천만 원 중 천칠백만 원을 이제 돌려받을 수 있게 된 상황이네요. 네. 근데 예전에는 보이스피싱 관련해서 은행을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을 판결을 전해주셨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의 상황과 오늘의 상황은 좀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지난 사건은 은행 측이 특별법상 규정되어 있는 본인 확인 절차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배상 책임이 인정된 것이고요.
네.
오늘 소개해드린 사건은 법률상 의무는 아니지만 S은행이 홈페이지에 게시하여 고객과 약속한 확인 절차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배상 책임이 발생한 경우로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으로 전해주실 판결은 또 어떤 내용인가요?
네, 의료 분쟁과 관련한 판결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얼마 전 고인이 된 신해철 씨의 유족들이 신해철 씨의 수술을 담당하였던 의사를 상대로 한 손해배상 소송에서 법원이 담당 의사는 신해철 씨의 유족에게 약 십육억 원을 배상하라는 판결을 선고한 바 있습니다.
네.
이 외에도 의료 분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진료기록부에 대하여 의료법상 수정금지 조항의 위반 여부가 문제된 사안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의료 분쟁, 의학 분야는 좀 생소한 분야다 보니까 여러 단어들이 등장을 하는데 일단 진료기록부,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것을 의미하는 건가요?
네, 진료기록부에는 우리가 흔히 감기에 걸려 병원을 가게 되면 감기약을 처방받게 되는데요.
네.
그 과정에서 환자의 증상과 그에 대하여 처방한 약의 내용을 모두 기록하게 됩니다.
네.
나아가 감기보다 더 복잡한 병으로 병원에서 진료를 받게 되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예컨대 수술을 위해 병원에 간 경우 수술 이전의 진료 과정, 수술을 위한 검사 과정, 수술 과정, 회복 과정, 모든 진료 과정에서 있었던 내용을 자세하게 기록하게 되는데 그것을 진료기록부라고 합니다.
네. 네. 그럼 결국 진료기록부가 의료 분쟁이 있을 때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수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의료 분쟁에서 소송이 진행되는 경우 진료 당시 환자에 대한 의사의 조치가 적절한지를 판단하게 되는데 진료기록부는 거의 유일한 기록이 되므로 재판부가 판단을 내릴 때 중요한 판단 근거가 됩니다.
네. 그렇다면 진료기록부가 얼마나 진실하게 기록됐는지 여부가 중요할 것 같은데 오늘 소개해 주실 판결도 위 조항과 관련된 것인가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현행 의료법 제이십이조 삼 항은 의료인은 진료기록부 등을 거짓으로 작성하거나 고의로 사실과 다르게 추가 기재, 수정하여서는 아니 된다고 규정해서 진료기록부의 거짓 작성 및 수정 행위를 엄격하게 규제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오늘 전해주실 판결 어떤 내용의 판결인가요?
아, 네. 서울 서초구에서 병원을 운영, 운영하는 의사 K씨는 이천십이 년 오월부터 이천십삼 년 팔월까지 환자 칠 명의 무릎 등의 관절 수술을 하면서 지방줄기세포 치료술을 병행하였습니다.
네.
하지만 환자들에게 수술 기록지를 내어줄 땐 지방줄기세포 치료술 시술 사실을 삭제한 채로 나누어 주었습니다.
네.
엉덩이에서 추출한 줄기세포를 주입하는 이 치료법은 안정성, 유효성이 공인되지 않아서 환자들에게 비용을 청구할 수 없는 시술이거든요.
네. 그래서 재판부는 어떤 판결을 내렸나요?
근데 K, 네, 재판부는 의료법이 거짓 작성을 금지하는 진료기록부는 원본만 해당하고 사본은 포함되지 않는다고 해서 이 의사에게 무죄를 선고하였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